오랜만에 올려드리는 미주놀의 팔란티어 이야기. 여러분, 팔란티어 주주분들 요즘 많이 좀 답답하시죠? 뭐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받고 올라가겠지 했는데 오늘은 좀 심했습니다. 애프터마켓까지 합해서 십일 퍼센트가 넘게 지금 빠지고 있는 현재, 아직도 이게 안 끝났, 아, 좀 전에 끝났습니다. 이제 오버마켓. 오버나이트이면 잠깐 여러분, 오버나이트에서 팔란티어만 볼게요. 예, 요 화면 띄워놓겠습니다. 이제 요 색깔이 오버나이트 시장이거든요. 지금 서부 시간으로 다섯 시가 끝났으니까, 자, 오버나이트 시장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살짝 들어오나요? 쫙 올렸다 한번 밀려, 이런 거는 의미가 없는 허수고, 자, 이거 이렇게 보면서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오늘 주가가, 아니 지난 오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가장 큰 이유로 시트론 공매도 리포트, 시트론에서 공매도 쳐가지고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축 빠졌다고 하는데, 자, 일단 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 좀 필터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시트론의 레프트라고 하는 친구가 나와 지난주에 이제 인터뷰에서 나와가지고 뭐 팔란티어 고평가 얘기 쭉 하면서 사십 불짜리다. 지금 팔란티어 주가가 백육, 백, 지금 오십사 불인데 사십 불도 많이 쳐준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저 시트론을 제가 좀 알아봤더니 이놈 쌍미식이 이천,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때 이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작년이죠? 지금 수당했어요. 근데 어디서 수를 했나 봤더니 증권거래위원회. 왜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얘네를 수했냐면 양아치 같은 짓을 했더라고요. 어떤 양아치 같은 짓? 자기네 투자, 헤지펀드니까 자기네 투자사들한테나 뭐 공매도에는 음, 이거 폭락한다, 폭락한다 해가지고 주가를 다 팔게 한 다음에 지네들은 산 거야. 대박이죠. 반대인 경우도 많이 있죠. 올라간다, 올라간다 해도 막 사게 해놓고 지네들은 팔아. 이 생 양아치들이 하는 짓인데, 그러다가 에스이씨로부터 저렇게 소송을 당하게 됩니다. 딱 느낌 뭐죠? 그렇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데 저런 애들도 고쳐 쓰는 게 아니죠. 어찌됐든 그러나 이제 뭐 시장은 뭐 내려갈 때 뭔가를 딱 하면 또 막 그냥, 그냥 도매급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자, 그럼 팔란티어가 왜 이렇게 내려가느냐? 일단은 돌아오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팔란티어뿐만 아니라 그동안 올랐던 종목의 차익 실현 매물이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흐름을 보면 알죠. 엠세븐 주식의 흐름은 알죠. 그거는 돌아오는 금요일에 이제 표를 딱 까봐야겠지만, 음, 과거 삼 년 전인가, 그쵸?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메가돼서 나타났던, 다시 그때가 재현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소문이 흉흉흉흉하게 미국 월가에서 지금 돌고 있거든요. 저도 이 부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파월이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면 어떻게 될까? 결국은 월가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힘의 논리 앞에서 무너지는 거 아닌가? 그렇죠. 금리 인하는 여러분, 특히 빅 컷 금리 인하는 두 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보통 보험성 금리 인하라고 하는데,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 빅 컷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경우 하나, 또 하나는 반대인 경우죠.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인가 그때 연준이 금리 인하를 전격 단행합니다. 몇 프로 내렸는지 아세요? 영 점 오. 그리고 불과 한 열흘 있다가 한 번 더 내립니다. 얼마 내렸는지 아세요? 일 점 영. 왜냐하면 그만큼 코로나 삼월 때는 정말 기-, 급박했거든요. 정말 급박했거든요. 자, 지금 주식이 빠질만 하면 올라가고 빠질만 하면 올라갔는데 빠질만 하다가 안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실업률 때문에 그렇죠. 고용, 고용이 워낙 탄탄했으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다음 달 금리 인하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고용보고서 발표되거든요. 야, 과연 사 점 삼을 넘어설 수 있는 이 고용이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팔란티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시장도 되게 안 좋았잖아요. 지금 녹음하는 시장의 오늘 하루를 보면 어제도 별로였는데 오늘도 피바닥. 즉 그동안 많이 올랐고 뭐 팔란티어, 엔비디아 뭐 좋은 주식 모르는 거 아니죠. 그들이 지금 계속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뭐 레버리지, 뭐 우리 박세익 전무도 그런 얘기 하던데 레버리지 물량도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 계속 매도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자체 종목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정말 공포의 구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역대 저도 미국 주식을 한 뒤로 구월은 좋았던 기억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이 모든 것들이 맞물리면서 팔란티어가 쭉쭉쭉. 자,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짚어드리고 싶은 것은 저 시타테, 시트론이죠. 시트론. 시트론의 양아치 같은 것 때문에 저들이 또 주장하는 바를 무시해도 될까? 그거는 아니죠. 무슨 말이냐면 팔란티어가 고평가된 것만큼은 인정하고 가야 돼요. 제가 가치 투자 리포트들을 쭉 팔란티어 관한 것들을 살펴보면 고평가된 거는 확실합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 형성된 거는 확실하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팔란티어가 지금부터 역으로 삼백사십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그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상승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승의 대부분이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한 이후에 나타났다는 거죠. 이것은 뭐다? 뭐다? 그렇죠. 팔란티어의 고유한 실적이 아니라 그 안에는 엄청난 버블, 버블, 거품, 응? 거품이 함께 얼버무려져 있다는 거죠. 자, 팔란티어가 그동안 왜, 왜 올랐습니까? 두 가지 때문에 올랐죠. 에이아이의 대표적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방산주, 특별히 트럼프 행정부의 수혜. 근데 샘 알트먼이 이번에 확 쳐버렸잖아요. 에이아이, 음, 거품 있는 거 맞아. 음, 인정해. 그래도 나는 계속 갈 거야. 뭐 에이아이 갈 수밖에 없겠지. 자, 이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악재는 같이 온다고 같이 오면서 팔란티어가 지금 먼저 매를 맞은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엔비디아를 딱 보면은요. 자, 보세요. 엔비디아의 월봉을 딱 보면, 자, 보세요. 이때죠, 이때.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일 년 동안 이때가 여러분 엔비디아가 이때 지금 이제 스플릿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 이때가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거든요. 진짜 거의, 거의 뭐, 음? 삼백 불에서 백 불까지 내려왔었거든요. 엄청나, 일 년 내내. 자, 반도체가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려왔고 결국 또 다시 반도체가 상승을 이끌었거든요. 제가 팔란티어 이야기를 하면서 엔비디아를 보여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팔란티어의 차트의 모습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볼까요? 쉼없이 올라왔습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어때요? 거래량이 계속 빠지고 있죠. 주봉으로 보면 또 잘 나타나요. 자, 여러분 나올 때가 됐죠? 올리고 매도받고, 팔란티어를 한번 매도받으면 굉장히 깊게 몇 달 동안 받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이 요 패턴이 이 패턴하고 똑같이 등장을 합니다. 아셨죠? 자, 길, 정말 팔란티어의 투자는 여러분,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지만 자기의 스탠스가 정확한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장기 투자로 갈 것인가? 그러면 잔파도에 흔들리면 안 되죠. 아니면 그렇죠. 모멘텀 투자를 통해서 오르고 내리고의 부분에서 사고 팔고를 기가 막히게 하는, 저희 미주놀은 이제 두 가지를 다 하죠. 자, 최근에 팔란티어의 이 하락의 흐름을 미리 알 수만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공부방과 브이아이피 멤버십에서 다루었고요. 자, 이 영상 후반에 지금 보이, 지금 좀 나오죠? 이 부. 이 부는 팔란티어가 어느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반등각에 대한 이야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렸거든요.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시면 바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